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바둑 실력이 얼마나 느셨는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 또 여러분들이 바둑 실력을 테스트해 볼 수, 수 있는 기록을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이런 시간을 이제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작년 한 여름에, 예, 작년 여름에 그 하셨던 기력 측정 사활 문제, 맥 문제 이걸 기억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도 예, 기력 테스트 문제 예, 이 한번 다시 한번 이제 강의를 해보려고 하는데, 예, 그때 보셨던 분들 굉장히 재밌, 재밌으셨을 거예요. 요거는 이제 기존 내용이 약간 이제 강의 내용이다 그러면 이거는 약간 이제 내가 문제를 몇 문제 맞추는지, 예, 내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이런 거를 이제 테스트 해가면서 좀 약간 타이트하게 이렇게 쭉 나가죠. 문제 난이도는 여러분들이 이제 좀 쉽다고, 약간 이제 기력이 강하신 분들은 이제 쉽다고 생각하실 수 있고, 또 간간히 이제 난이도가 있는 문제들이 나오기 때문에 예, 방심하실 수가 없으십니다. 그래서 열 문제를 다 맞추시는 분들, 예, 과연 얼마, 몇 분이나 계실지 정말 저도 기대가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다 문제가 쉽다 이런 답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이제 여러분들의 바로 실력이 업그레이드가 됐다, 예, 이거를 이제 이렇게 제가 느낄 수 있으니까. 예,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형태가 참 그건데요. 이게 사활 문제가 아니다 그러면 첫 번째는 뭐, 예, 이 백 한 점을 따내는 거를 가장 이제 생각하기가 쉽죠. 이렇게 딱 따내고, 예, 이렇게 돼서, 예, 요런 이제 끝내기. 그래서 이게 몇 집짜리냐, 막 이런 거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또 백이 여기서 예, 욕심부리다가는 흑이 빠져서 잡힙니다. 하지만 이게 뭔가 문제다 그러면은 정답이 한 점을 따내는 게 정답일 리는 없잖아요. 예, 그렇다고 뭐 여기서 이런 거 붙여가지고 이걸 끝내기 문제지 않냐, 뭐 이렇게 <laughs> 하시는 분들, 예, 이런 거는 좀 약간의, 약간의 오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흑이 첫 번째 수만 잘 찾으, 찾으면은요, 뭐 세 번, 첫 번째 수를 찾으면 이제 세 번째 수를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고 아주 절묘한 형태로 흑이 백을 잡을 수 있게 되는 이러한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한데요. 자, 이 형태는 이제 한 점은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이제 키워주기라고 했죠. 근데 방향을 이번에 잘 선택을 해요. 해야 돼요. 꼭 정답은 이제 이쪽 같아 보이는데 막상 이거는 이제 백의 뒤에서 단수 치면은 따낼 때 요렇게 따내 가지고요. 이게 아무것도 안 되죠. 또 여기서 흑이 키운다고 해도 백이 따내고요. 요렇게 따내면 이어서 이거 백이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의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한데, 흑의 첫 번째 수는 바로 요렇게 밀고 들어가는 거죠. 계속해서 이제 백의 뒤에서 흑 두 점을 단수를 치면은, 예, 이때 잘 둬야 됩니다. 이때 백 한 점을 그냥 따내서 이렇게 하는 거는 정말 다 된 밥에 모를 빠뜨리는 이러한 것이죠. 그래서 이 장면에서 흑은, 예, 그냥 가만히 붙이는 거, 이 수가 아주 좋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은 한 점을 이을 수밖에 없는데, 그 이유는 이렇게 이제 뒤에서 단수를 치면 이 한 점을 잡을 수는 있지만 흑이 따내고요. 백이 따낼 때 이어버리면은 이 형태가, 예, 옥집으로 백돌이 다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백은 이곳을 이어야 되고요. 흑이 먹여치고 백이 따낼 때 흑은 한 번 더 먹여칩니다. 계속해서 많이 많이 이제 먹여주세요인데, 예, 따내면 또 먹여쳐요. 계속해서 흑이 나의 돌을 이제 버리다 보면 결국 이게 지금 백이 환격이 걸리게 되는데, 이게 양쪽 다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형태를 이제 양환격이라고 하는 이런 절, 모양인데 정말 절묘한 형태죠. 요거 두고 붙여가지고요. 이렇게 둬서 흑이 잡으러 가면은 이 백돌 전체가 양환격, 양환격으로 잡히게 됩니다. 요거 아주 멋진 문제니까요. 일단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예, 몇 문제, 몇 분 정도 이제 푸셨을지, 예, 궁금하네요. 자, 지금, 예, 이 흑돌 넉점, 흑돌 넉점, 이 넉점을 살리는 이러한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 형태는 뭐 기본 사활에 항상 나오는 이런 형태죠. 그래서 요 귀, 예, 귀에 네 군데, 네 군데 중에 이제 두 군데를 잘 둬야 되는데, 뭐 여기서 그냥 뭐 바깥으로 빠지는 건 치중해서 요거는 그냥 잡힙니다. 이거 흑이 잡히게 되죠. 그리고 또 뭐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합니다. 뭐 좌우동형은 중앙의 급소다, 이게 정답이지 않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건 뭐 젖히고요. 막을 때 젖히고 막으면 치중해서 흑돌이 전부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 흑의 첫 번째 수가 중요한데 바로 요렇게 호구를 치는 것입니다. 이 호구 방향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왜 이쪽으로 쳐야 되는지. 자, 젖히면은 흑이 가운데 둬서 이거 두 집 내고 살게 되죠. 이거는. 그리고 백이 치중을 하면은 흑이 이렇게 빠집니다. 그럼 이제 계속해서 이제 백이 뭐 끊어서 공격을 하는데, 지금은 흑이 단수 쳐서 이걸 잡을 수가 있어요. 왜? 이쪽에 공배가 하나 비어 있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백이 단수를 치면 이제 흑이 백 두 점을 따, 따내게 되죠. 만약에 이쪽에서 이렇게 두는 거는 지금 백이 치중할 때 흑이 공배가 없기 때문에 이걸 빠져도 끊어가지고 이 흑돌이 전부, 예, 잡히게 됩니다.
자, 지금 이 형태는 예, 얼핏 봐서는 이제 흑이 백 넉 점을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보이지만, 예, 단수치고요. 요렇게 이거보다 훨씬 좋은 수가 있습니다. 예, 이때 이제 백이 이으면 단수 쳐서 다 잡히게 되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진짜 일격, 급소의 일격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자, 뭐 흑이 이렇게 이제 뛰는 것도 있어요. 뛰는 수. 이건 백이 틀어 막으면 이제 찝어가지고 잡을 수 있지만 백이 이렇게 웅크립니다. 계속해서 이제 흑이 밀고 들어가는 건 백이 이어서 먹여치면 따내가지고 이거 패가 나게 되죠. 음. 자, 그래서 흑의 첫 번째 수가 중요한데 요 일선에 있는 흑돌, 이거를 잘 활용하는 수입니다. 바로 요렇게 찝는 수인데요. 계속해서 백이 단수를 치면 흑이 아래로 빠지고요. 또 백이 단수를 치면 이어서 예, 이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요 형태가 좀 한 점이 여기 두면 뭔가 잡힐 것 같잖아요. 근데 이 흑돌 두 점이 여기 있기 때문에 잡히지가 않는다. 예, 이건 이제 잘 알아두시고요. 자, 지금 백이 이것을 붙여온 장면입니다. 입니다. 원래 이제 백이 이의 일 자리에 두면은 이제 잡을 수가 있었는데 지금 이건 백이 실수를 했어요. 흑이 정확하게 응징을 해야 됩니다. 자, 이때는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다. 여기로 붙이는 수가 중요한데요. 백이 아래로 빠지면은 이렇게 있고요. 또 막으면은 아래로 단수 쳐서 두 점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계속해서 이제 백이 끊으면 흑이 단수 치고요. 뭐 단수 치면 따내서 예, 흑이 잡히게 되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흑이 붙이는 거 말고 요렇게 이제 젖히면은 어떻게 되느냐. 이걸 젖히면은요, 백이 이걸 빠지고 밀 때 또 막고 빠지면 끊어서 흑돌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뒤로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백이 빠지고요. 밀면은 막고 빠지면 아래로 빠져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흑돌이 전부 잡히게 된다 이거죠. 자, 이 형태에서 예, 흑이 백집을 파괴하는 이쪽을 이제 파괴하는 이런 수를 찾아야 되는데 지금 백은 이제 귀 쪽으로 한 집이 나 있고요. 예, 그럼 여기 있는 이 안형을 부셔야 됩니다. 이게 이제 이쪽이 뭐라고 해야 되죠? 되죠? 이쪽이 이제 포인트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쉽게 푸시는 분들, 이런 분들 계실 텐데, 자, 흑이 그냥 단수 치면은 백이 있고요. 요렇게 두면은 이어버립니다. 계속해서 젖히면 틀어 막아서 요거 백이 깔끔하게 살게 되죠. 그래서 흑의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한데, 요럴 때는 네, 백, 백돌 석점에 자충, 자충을 유도하면 됩니다. 자충. 예.
그렇다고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건 끊어서 이거 아무것도 안 되죠. 이때는 바로 가만히 이렇게 먹여치는 수가 아주 중요한데요. 계속해서 백이 여기를 이으면 흑이 끼우고요. 따내면 이어버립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백돌이 싹 잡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백이 이걸 따내면은 이때 정확하게 두어야 되는데 반드시 여기를 먼저 둬야 됩니다. 그럼 이으면 단수 쳐서 백돌이 잡히게 되는데 이때 여기가 아니라 이렇게 단수를 치면요. 예, 이거는 패가 나버리죠. 예, 그래서 실패다. 그래서 흑은 이걸 먹여치고요. 여기를 이렇게 먹여치고 백이 따낼 때 요거를 두고 잡으러 가야 된다. 마찬가지로 백이 이거 두는 거는 끼워서 예, 다 잡히게 됩니다. 자, 지금 이 형태도 마찬가지로 아까와 비슷한 형태인데 백이 여기로 붙여온 장면입니다. 이제 백의 의도는 예, 뭐죠? 패를 만들겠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패를 만드는 건 쉬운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흑이 이 백돌들을 자충을 유도해서 잡는 것입니다. 예, 여기서 이제 지레 겁을 먹고 이런 식으로 이제 흑이 있는 거는 정말 최악의 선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이거는 그냥 백이 살아버립니다. 물론 팻감이 아예 없는 상황이라면은 사실 이렇게 또 상수와 바둑을 두는 이런 상황이라면 이런 걸 이제 생각해 볼 수도 있는데, 자, 여기서 이제 흑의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하죠. 자, 만약에 이제 흑이 이렇게 이제 단수를 친다 그러면은 백이 단수 쳐서 요 딸에는 이게 가장 많이 생각하는 이런 것입니다. 뭐 이렇게 두는 건 단수 쳐서 안 되고요. 자, 하지만 여기서는 이제 흑이 백돌을 한 방에 보내는 멋진 맥점이 있는데, 자, 이런 상황에서 예, 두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가운데다 이렇게 한번 예, 넣어, 흑 한 점을 넣어보는 것이죠. 그러면은 이제 백은 이걸 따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이렇게 두면은 예, 아까 흑이 이거 둘 때는 백이 단수 칠 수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요거를 두고 이렇게 두니까 백이 단수를 치면 뭐가 되죠? 이 흑도 단수가 되지만 백도 단수가 돼서 예, 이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요 먹여치는 수가 백돌의 수를 한 수 줄이는, 한 수 줄이는 멋진 수인데 예, 이 자충을 이용한 멋진 맥점이죠. 자, 이거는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어려운 문제 아닌데 이거 진짜 방심하면 딱 틀리기 쉬운 이러한 형태입니다. 실전에서 하면 진짜 욕심부리다가 죽을 수도 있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너무 쉽게 생각하다가 예, 패가 나게 되는 이러한 형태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이제 다 맞추신 분들은 이런 문제에서 틀리시면 또 마음이 아프신데, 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있습니다. 이게 이제 흑이 욕심을 부리면 이렇게 둬서 이제 한 집이라도 손해보지 않으려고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두면 난리가 납니다. 흑이 꼬부리면 백이 밀고요. 단수 치면 빠지고 따내면 이제 뒤에서 단수 쳐서 요건 흑돌이 다 잡히게 되죠. 음, 흑돌이 다 잡히게 돼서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 하시는 게 요 위에서 요렇게 이제 단수를 치는 건데요. 뭐 이거 두면은 대충 한 집, 두 집 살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기선 진짜 큰일 나는데 백이 아래로 이제 빠져버리는 거죠. 계속해서 이제 흑이 백 한 점을 따내면 단수 치고요. 여기 꼬부리면 따내서 패가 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따내, 흑이 따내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이렇게 빈 삼각으로 꼬부리는 게 있는데 이거를 두면은 여기를 둬가지고 따낼 때 단수 쳐서 흑돌이 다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흑이 어떻게 가느냐 이건데 뒤에서 가만히 이제 단수를 치는 수가 아주 좋습니다. 예, 계속해서 백이 젖히면은요, 따내고 아래로 빠지면 흑이 이어가지고 이거는 깔끔하게, 예, 흑이 두 집 내고 살게 된다 이거죠. 지금 이 형태는, 예, 흑이 백을 그냥 잡을 수는 없습니다. 그냥 잡을 수는 없기 때문에, 예, 아주 잘 둬야죠. 예. 그래서 첫 번째 수만 찾으면은 또 마찬가지로 쉽게 문제를 풀 수가 있는데 여기서, 예, 이렇게 젖히는 거는 실수입니다. 백이 단수 쳐주면 흑이 젖혀서 패를 들어갈 수 있지만 이렇게 흑이 젖힐 때요, 백은 입구자로 둡니다. 계속해서 따내면은 이렇게 두고요. 이거 두면 이어서 백이 두 집 내고 살게 된다 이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흑이 이제 흑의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한데요. 바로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속해서 백이 빠지는 건 찝어가지고 요 자리가 이제 단, 자충이 돼서 안 되죠. 그래서 입구자로 뒀을 때 백은 이제 단수를 쳐야 되는데 흑이 젖히면 따내가지고 패가 나게 된다 이거죠. 계속해서 흑이 따내면 빠져가지고 백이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형태는 입구자를 두고요. 백도 이제 단수를 쳐야 되고 요렇게 돼서, 예, 패가 나는 것이 쌍방, 쌍방 최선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야, 이 형태 오늘 문제 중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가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 첫 번째 문제를 통과하셨다고 하면은, 예, 지금 이 문제 조심하셔야 되십니다. 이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진짜. 근데 좀 이거는 딱 봤을 때, 예, 정답이 안 보이시지 않습니까? 예, 그쵸. 예. 왜냐면 일단 백의 수가 많아요. 예, 그래서 그리고 궁도도 넓어요. 그래서 오늘 문제 중에서 가장, 예, 난이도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긴장을 하시죠? 예. 일단 흑은 궁도가 넓으면 어떻게 됩니까? 안에서 뭔가 수를 내야 되는데 그냥 내려고 하면 안 돼요. 예, 그냥 잡힙니다. 이거는. 예, 이런 거 그냥 잡혀요. 또 이쪽으로 뭐 빠지는 이런 수도 있긴 한데, 예, 이건 그냥 이렇게 꼬부리면은 뭐 수는 납니다만 이건 뭐 한 수 늘어진 배죠. 한 수 늘어진 배라. 예. 자, 그래서 흑은 이 첫 번째 수와 세 번째 수 이 콤비네이션을 잘 활용을 하면은 이 백돌 전체를, 예, 잡을 수가 있는데, 예, 아주 중요합니다. 바로 여기서 이제 흑은 첫 번째 요거를 가만히 젖히는 이 수가 좋은데요. 계속해서 이제 백이 안쪽으로 젖히면 흑이 밀어서 백돌이 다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흑이 젖혔을 때 이제 백은 뒤에서 요렇게 흑이 못 들어오게 틀어 막는 수가 아주 중요한데요. 예, 일단 막아야죠. 흑이 여기서 뭐 그냥 이어버리면은 젖혀가지고, 예, 이거는 백이 깔끔하게 흑돌 석점을 잡고 뭐 살게 됩니다. 이건 뭐 흑이 어떻게 손써볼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의 다음 수가 중요한데 바로 요렇게 빈 삼각으로, 빈 삼각으로 혹은 꼬부리는 수가 아주 좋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여기를 먹여칠 수밖에 없는데 요거를 둘 때 흑은 위에서 이렇게 메우는 것입니다. 아니면 이제 백이 이런 거 뭐 따내도 마찬가지죠. 더 이상 수가 늘진 않아요. 백의 수가. 그리고 먹여치면 뒤에서 흑이 조이게 되는데 요게 지금 흑은 집이 있고 백은 집이 없죠. 그래서 유가무가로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첫 번째 수와 세 번째 수가 진짜 눈에 잘 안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거는 진짜 집중을 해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형태는 오늘 문제 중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예. 자, 이 형태. 예, 이거는 진짜 문제 자체는 어렵지 않은데요. 너무 뻔, 뻔해요. 그런데 이제 깜빡해가지고, 깜빡해가지고 또 폼 잡다가 실수할 수 있다. 자, 지금은 이제 잡혀있는 흑이 흑 한 점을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 흑이 이걸 늘고요. 백이, 백은 따냅니다. 찌르면 막아서 이거는 백이 깔끔하게 살게 되죠. 자, 그래서 흑의 수순이 아주 중요한데, 자, 흑은 바로 여기에서 이렇게 끼우는 수가, 예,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제 백이 따낼 때, 이럴 때, 이때 이제 용기가 좀 필요해요. 그냥 이으면은 이렇게 둬가지고 이제 백이 살게 되죠. 예, 이거는 별거 없는데 요때 가만히 찔러버립니다. 예, 지금 이제 백이 공배가 하나밖에 없다는 걸 잘 보셔야 돼. 자, 이거를 이렇게 두면은 백이 여기를 끊는데요. 흑이 먹여, 아니, 끼워버립니다. 그럼 백이 지금 끊을 수가 없죠. 이게 자충이 돼서. 그래서 백은 따내야 되는데 이으면은 백돌이 다 잡히게 된다. 그리고 요걸 찔렀을 때 뭐 이렇게 두면 이어가지고 네, 이것도 잡히게 되는 거죠. 여기서 이제 흑이 너무 그거 하는 게 이렇게 찌르는 게 뭔가 예, 급소 같아 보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하, 여기 한 수가 하나가 공백 하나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백 이렇게 단수 쳐주면 뭐 단수 치고 이렇게 넘거나 또는 이쪽으로 당기면 자연스럽게 넘어가는데 여기서는 그냥 예, 백 이렇게 틀어 막, 막는 거죠. 계속해서 이으면은 흑이 이으면요, 백이 끊고 단수 치면 따내서 요거는 이제 백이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 형태가, 요 형태가 끼우고 요렇게 흑이 밀어서 예, 백돌들은 이제 잡으러 가는 건데 아주 절묘한 이런 형태죠. 여러분들 오늘 문제들 어, 이거 좀 쉬우셨습니까? 쉽다고 느끼신 분들도 있으시고, 기록, 그러니까 제 채널은 좀 기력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보세요. 그래서 쉽다고 느끼신 분도 계시고, 야, 이거 좀, 예, 문제들이 그래도 난이도가 있다. 어, 예, 이렇게 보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이게 다 맞추기에는 쉽지가 않으세요. 근데 쉬운 문제는 되게 쉽잖아요. 좀만 이렇게, 그리고 모르, 바둑을 모르시는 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 문제들 많이 있죠. 예, 근데 이제 몇 문제가 좀 난이도가 있어가지고 막상 열 문제 다 맞추기는 생각보다 그렇게 쉽지가 않죠, 여러분들. 예. 이렇게 그러면 또 댓글로 몇 문제 맞췄는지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난이도를 이렇게 조정하는데 정말 쉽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많은 참여 그리고 댓글, 예, 좋아요, 구독 이런 거 해주시면, 피드백을 해주시면 제가 정말 힘이 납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